시기와 질투의 의미는 다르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시기와 질투를 구분해서 설명했는데, 시기는 주변 사람에게 있는 좋은 것을 보면 그 사실 때문에 불편해지는 것으로 다른 사람을 의식하면서 본인 주변 사람이 잘 되거나 좋은 것을 지니고 있으면 불편해하는 마음으로 초점이 상대방에게 있는 것이고, 반면에 질투는 초점이 자신에게 있는 것으로 저 사람은 있는데 왜 내게는 없지? 라고 하며 무게 중심을 자신에게 두는 것이다. 그런데 질투는 때로는 상대처럼 되고 싶은 마음과 의지를 불러일으키고 경쟁심을 유발해 열심을 내는 동력이 되기도 한다. 시기의 폐해는 무엇인가? 하는 쪽이나 받는 쪽, 양쪽 모두 건설적이지 못하다. 시기를 받게 되면 공격의 대상이 된다. 자신은 상대에게 어떤 해악을 가한 적이 없는데도 가해 상대의 시기로 함정에 빠지거나 험담과 추악한 소문, 중상모략으로 치명적인 손상을 입을 수 있다. 반면에 시기하는 쪽은 온통 신경과 시선을 상대에게 둔 나머지 정작 자신이 해야 할 일에 몰입하거나 전문성 개발에 에너지를 쏟지 못하고 불필요한 시간 낭비, 에너지를 낭비함으로 자신의 해야 할 일, 그리고 마침내는 자신의 성장에 엄청난 지장을 초래하게 된다. 결국은 양쪽 다 피해자가 되는 것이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우리 한국인들의 의식구조는 이런 시기심과 질투심이 강하게 자리 잡은 민족이다. 어느 한 주미 대사가 임기를 마치고 이임사를 통해 한국인은 배고픈 것은 참아도 배 아픈 것은 참지 못한다 라는 말을 남겼다. 한편으로 부끄럽고 치욕적인 말이지만 우리가 새겨들어야 할 말이다. 시기와 질투에 관련된 병리적 현상을 가진 자들을 편집성 인격장애인이라 하는데, 편집성 인격이란 자기중심적이고 남을 비방하며 모든 책임을 타인에게 전가하는 특징으로 하는 인격장애로 과민, 강직, 이유 없는 의심, 시기, 질투를 보이는 것인데, 이런 사람은 말할 때 보통은 사팔뜨기에 눈을 뜨고 입을 삐죽거리면서 그리고 코웃음을 치고 혀를 차기도 하며 부적절하거나 불필요한 감탄사나 의성의태어를 사용하는 경향이 있다. 구태여 원인을 따져본다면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어린 시절 사랑을 받지 못한 애정 결핍증에서 또는 심성면에서 욕심이 지나쳐 비롯되는 경우가 더러 있지만 배타적인 성향, 심한 고집과 충동성이 고착됨으로 편집성 인격장애가 유발된다고 보고되어 있고 망상성장애나 조현병의 병전 인격이라고도 보고되어 있다. 그런데 이런 성향을 보인 사람들은 상대의 행복이 본인의 불행이며 상대의 불행이 본인의 행복이 되기도 한다. 질투 많은 사람의 사랑은 증오처럼 되어 있다. 프랑스의 작가 몰리에르의 말이며 질투는 모든 것을 바쳐 사랑하는 사람에게 동등하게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있다는 염려에서 인간이 느끼는 고통이다. 영국의 수필가 조지프 에디슨의 말이다. 편집성 인격 장애인들은 특히 연인이나 배우자가 그 경쟁의 대상이 되어 언어폭력이나 과격한 행동의 정도가 심한 나머지 연인의 경우는 쉽게 곁을 떠나게 되고 배우자에게는 큰 정신적 고통을 주게 되어 끝내는 파국을 맞이하거나 아니면 별거나 졸혼에 이르게 된다.
이 얼마나 한 개인에게는 안타깝고 불행한 일인가. 그러므로 남녀교제나 배우자 선택 시 평소 시기, 질투심이 지나친 사람은 심각하게 고민, 사전에 손절하는 것이 삶의 지혜이다. 왜냐하면 언젠가 반드시 내가 편집성 인격장애자의 피해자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